우리가 가난하게 사는 것이 단지 먹고 마시는데 그치는 것만은 아닙니다. 가난하여서 먹을 게 없고 또 마실 게 없고 입을 게 없을 때 그 불편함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가난함은 가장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자아 실현을 할 기회를 얻지 못할 때, 그때 참으로 가장 그 가난함이 우리 인생의 한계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유학을 가서 선진국이 뛰어난 점이 뭔가, 잘 먹고 또 잘 입고 하는 것인가, 그렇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미국 가보니까. 그런데 선진국은 기회가 많이 주어진다. 또 여러 요소 요소 자아를 실현할 수 있는 그러한 뭐라 그럴까요? 그 네트워킹이 되어 있다고나 할까요? 예, 그런 것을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시험 공부를 해서 어느 날 학력고사라고 치고 또 무슨 시험을 치고 시험, 시험, 시험 계속 시험의 연속인데, 그런 한 번 이리가 또 삐걱하면 또 한참 그것 때문에 좌절도 하고, 또 어떨 때는 시험 때문에 기회를 놓쳐버리는 그러한 일들이 적잖이 있는데, 외국에는 조금 어느 한 곳에 자기가 실수를 하거나 그렇게 해도 또 다른 길을 찾아볼 수 있고 또 다른 기회가 주어지고 이런 것을 많이 생각해 봤습니다. 학비가 없으면 먼저 배우고 나중에 그 배움을 구현해서 학비를 갚는 이런 것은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도 조금 이런 방법들이 대학에 도입되고 하는 것을 알고 있지만, 외국에 처음에 미국에 가보니까 그것을 잘하더라고요. 영국도 그것을 잘하는데 영국은 재정이 부족하니까 그러한 혜택이 많이 주어지지 않은 것 같고, 미국은 그런 제도를 국가가 잘 사니까 이렇게 실현하는 것을 볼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열심히 애쓰고 또 노력하면 충분히 공부할 기회가 주어지고, 또 예술하는 사람은 또 예술할 기회가 주어지고, 막 재능이 있는데 돈 없으면 재능을 발휘할 수 없는 그런 것이 아니라 뭐든지 열심히 하면 되는 그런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돈이 없어서 공부를 못하고 기회를 얻지 못한다. 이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우리 때는 가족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공부를 하면 다른 형제자매 중에는 희생을 하고 그래서 공부를 하지 못하고 하는 그런 거 생각해 보면 참 얼마나 그것을 겪는 사람이 마음이 힘들었을까, 아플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착한 부자, 우리가 <laughs> 성경에는 주로 악하게 부자가 그려집니다. 근데 부자가 왜 악하겠습니까? 역시 미국 가서 또 하나 생각한 것은 착한 사람이 잘 산다. 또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물론 반대말, 반대 생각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대체로 선진국은 착한 사람이 잘 사는 곳이다. 뭐 너무 제가 그렇게 좋게만 봤는지 모르겠지만 착한 부자 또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재물로 하나님을 섬기고 구주를 섬기고 또 부지런히 주변을 둘러보면서 이웃을 섬기고 이러한 <clears throat> 착한 부자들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성경에도 딱 보면 예수를 따라다닌 그 여자들, 부활의 첫 증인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보면 열심히 재물을 모았던 사람들인데 그 재물을 팔아서 주님을 쫓고 또 주님의 또 그 제자들의 우리가 경비를 그들이 부담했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백부장의 회당을 세우고 자주장사 루디아가 빌립보에서 그 가정에서 이렇게 교회를 세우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봤을 때 그렇게 사용되는 재물은 참 귀한 것이죠. 악한 재물은 사람을 교만하게 하고 거짓에 속하게 하며 또 파멸의 길이 되기도 합니다. 예수를 따르던 부자 청년, 그 부자 청년은 성경 말씀만 보면 뭐 모난 것도 없고 왜 저런 사람을 주님이 안 받을까 하지만은 그 뒤에 마음이 올바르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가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에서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는 이 땅의 삶과 이후의 삶이 얼마나 가치 기준이 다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땅에서 부자 된 자가 물 한 점을 찍어서 목을 서늘하게 할 만큼 할 그러한 것도 가지지 못하는, 이 땅에서는 목마르지 않고 마음껏 마셨던 사람이 또 이 땅을 떠나서는 전혀 다른 위치에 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부자 나사로 비유죠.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근원이다라고 이렇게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돈을 가진 것이 교만과 통하고, 그리고 교만이 패망의, 패망의 선봉이고, 또 돈을 가진 것이 그러한 일만악의 근원이 된다는 것입니다. 부한 자들에게 고생이 임한다라고 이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은 계속 말씀되는 이 절에 보면 재물이 썩었고 그리고 옷은 좀 먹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 부자가 재물이 썩으면 재물이 없는 거고, 옷이 좀 먹으면 옷이 없는 거면 그러면 가난해지는 거고, 그러면 부자가 가난해지면 또 가난한 것이고, 그런데 왜 부한 자들에게만 마치 더 고생이 임하듯이 이렇게 말할까요? 여기 오늘 말씀에 우리가 주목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부자들의 그러한 마음이 어찌하여 고생을 하느냐? 그것은 재물의 속성입니다. 부자들은 재물에 의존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있어서 재물이 썩고 그 녹이 쓸고, 삼 절에 보면 금과 은에, 금과 은에 녹이 쓸고, 이러한 것은 자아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부자들에게 재물의 어떤 그러한 상실이라든지 재물에 녹이 쓸고 재물이 썩고 또 좀이 먹고 하는 것은 마치 영혼이 무너지듯이 그것으로 말미암아 걸려 넘어지고 낙심하게 된다는 거예요. 재물에 의존하는 마음을 갖지 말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네. 그러니까 아까 제가 선한 부자다 이런 말을 사, 사용해 보았지만 착한 부자다라고 해봤지만은 착하고 악한 어떤 그런 절대 기준이 있겠습니까? 다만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의지하지 마라. 재물을 의지하고 그럼 재물에 녹이 슬고 이러면 우리 자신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옷에 의지하면 옷에 좀이 먹으면 우리 자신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주 고가의 옷을 입고 깨끗한 옷을 입고 거기에 왜 음식방울 하나 떨어지면 더 마음이 상합니까? 그런 것은 가난한 사람은 그런 상황, 마음이 상하는 적이 없어요. 부자만이 갖는 그러한 상실감이에요.
옷이 뭐길래, 옷이 뭐길래 그 옷에 괜히 그 고가의 옷을 사서 깨끗하게 입었으면 뭐 고가의 옷이면 그냥 오히려 더 여유가 있고 이래야 되는데 더 그 옷으로 말미암아 몸이 부대끼고 자유롭지 못하고 그냥 편안하게 먹을 수도 있는데 온갖 것을 걸치고 뭐 이렇게 앞에 앞치마까지 하면서 밥을 먹어야 되고 왜 그러냐 이 말이에요. 그게 어떤 예가 될지 몰라도 우리에게 하나가 있다는 것은 하나가 우리를 거추장스럽게 하는 그러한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오늘 이야기하는 거예요. 삼 절 후반이 중요한 말씀이라고 생각돼요. 너희 살을 먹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우리의 살을 위하여 있는 재물인데 우리의 살을 갉아먹는 것입니다. 그것이 있어서 오히려 더 불편해지고 그것이 있어서 내가 더 말라가는 거예요. 우리의 살이 윤택해지고 그야말로 살찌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세는 뭘까요? 예. 말세는 바로 은혜의 시대예요. 말세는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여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내 속사람, 거듭난 사람, 영의 소욕대로 사는 그것이 부유한 자가 되는 시대다. 그게 말세입니다. 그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예레미야 삼십일 장에 보면 율법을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바로 가장 우리가 부유함을 누리는 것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영접하기만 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는 그 시대가 바로 말세입니다. 그러한 말세를 온전히 우리가 누리지 못하고 여전히 애끝에 속한 그 재물을 쌓았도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재물이 많고 적게, 적고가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재물에 우선권을 주느냐, 아니면 이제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시니 바로 나의 삶의 가치관의 문제입니다. 아마 초대교회는 이것으로 많이 몸부림쳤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백성에게 많은 것을 베푸십니다.
하나님을 믿어 가난하게 되지 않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더하리라. 하나님을 믿어 가난하게 되는 게 아닙니다. 다시 우리가 야고보서를 잘 둘러봐야 됩니다. 제가 시종일관 야고보서는 이미 은혜 받은 자들의 모습이다. 그렇게 야고보서를 읽어야 된다. 로마서와 갈라디아서 그 기초 위에 야고보서를 읽어야 된다. 로마서와 갈라디아서와 서로 배치되는 것이 아니다. 그렇게 계속 나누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많은 은혜를 베풀었습니다. 가난한 자를 부하게 하셨습니다. 낮은 자를 높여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의 모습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이 높여주신 그 자리에 취해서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초대교회 벌써 교회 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많은 부함을 누리는데 그 부함을 나누면서 다툼이 생기고 구제하면서 다투는, 그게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고아를 구제하고 과부를 구제하는 좋은 일을 하는데 다툽니다. 왜 다툽니까? 그것이 바로 중심에 그 재물을 먼저 두기 때문에, 혹은 그 재물로 하나님 앞에 의를 내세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누리고 그것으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재물에 얽매여 살기 때문에, 재물이 아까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근원이라고 했듯이 그 재물이 우리를 이끌어가기 때문에, 그리하여서 그것이 우리의 살을 먹고, 아주 이것은 참 강한 표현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재물을 먹는 것이 아니라 재물이 우리를 갉아먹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육체의 살이 있고 영혼의 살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살찌게 해야 되는데 그 마음은 세상에 속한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그러한 마음이어야 됩니다. 오늘 오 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사륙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이 표현은 또 뭡니까? 사치하고 방종하다, 이것이 남을 죽여서 얻은 것이란 것이요. 뭐 죽인다는 것이 꼭 전쟁에서 죽여서 얻는 그 전리품만 이야기하겠습니까? 날마다 살아가면서 우리가 남의 것 하나를 빼앗는다면 그 사람이 못 먹고 그것으로 굶주리고 죽게 된다면 그게 사륙이지 뭐가 사륙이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좀 자제하고 우리가 좀 덜 갖고, 그리고 무한 그러한 사치, 무한 방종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족한 줄 알고 자족할 줄 알고 우리에게 주신 것이 지극히 족한 줄 알고 또 스스로 만족하고 지족하고 자족하고 풍부에도 거하고 빈천에도 거하고 비천에도 거하고 그런 마음이 아니라 무한히 더 가져야 되고 무한히 더 채워야 된다면 그것은 누군가의 피값이다. 예? 누군가의 피값이다. 그것입니다. 그것으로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다. 자, 오 절에는 보면 예, 육체에 속한 것과 성령에 속한 것, 재물에 속한 것과 우리 영혼에 속한 것이 전도된 삶을 사는 거예요. 뒤바뀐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무한히 우리 마음이 즐겁도다. 예, 어? 눕자 조자 잘자, 어, 좀 더 눕자, 예, 좀 더 자자, 또 졸자, 두 손을 모으고 쉬자. 그 내 마음 평하다. 샬롬 샬롬. 예레미야 시대 때 예, 거짓 선지자들이 외치듯이 샬롬 샬롬 외치지만은 그, 그 마음이 온전한 마음이 아니라 진정 우리 영혼의 평안이 아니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그러한 평안이 아니라 속된 마음을 채우는 그러한 것이다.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남의 것을 취하여 나누는 것, 남의 것을 취하여 바자회를 하고 자선 모임을 하는 것, 그 마음이 아름다운 마음입니까? 그게 살찐 마음입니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근본적인 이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많은 기업에서 나눕니다. 그거 좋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박수칩니다. 무슨 어려운 일이 있고 하면 홍수가 지거나 지진이 나거나 또 한겨울이 되거나 하면 항상 어느 기업에 많은 그러한 구제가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하죠. 고맙죠. 또 너무나 그들에게 귀한 것이죠. 그러나 한 단계 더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재물을 모으는 것이 온전한 것인가? 그걸 깊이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악하게 벌든 거지같이 벌든 어떻게 벌든 같이 개같이 벌더라도 짐승같이 쓰면 된다라고 그렇게 말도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오늘 육 절을 보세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다. 여기에 주석은 이 의인이 누구냐? 일차적으로 예수다.
그렇게 보는 경우도 있고, 칼빈은 여기 의인을 그냥 믿는 사람, 그냥 선한 사람, 이렇게 그냥 조금 더 보편적으로 해석합니다. 한마디로 뭔가 하면 상대가 착한데 그를 정죄하고 죽였다. 옛날에 재물을 뺏는 가장 예, 보편적인 <laughs> 방법이 뭔가 하면 재판을 걸어가지고 음해를 해서 무고를 해서 재산을 빼앗는 것입니다. 네. 잘은 모르지만 요새도 이런 게 많을 수 있어요. 네. 재판하다가 그냥 선한 사람은 그냥 다 뺏기고 자살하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악한 사람은 그걸 가져가고, 뭐 법이 항상 예, 어, 자 법원에 걸려있듯이 항상 평범한 예, 그런 저울만은 아니거든요. 법은 어떨 때는 기운 저울이거든요. 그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예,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다. 예, 이게 누군지 몰라도 우리가 예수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을 핍박하고 억압하고 그들의 핏값으로 그들의 살값으로 너희 마음이 살찌도다. 그러한 마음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을 버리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 마음이 우리를 패망으로 이끌고 그 마음이 우리를 나락에 빠지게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저는 지난주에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에도 보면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십칠 절에 그리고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이냐. 그 여기도 조금 우리가 선한 행위를 해야지 그게 아니거든요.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지난주 말씀이나 오늘 말씀에 주제는 뭔가 하면 은혜의 삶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것이 은혜라는 그 마음을 가져야 다른 사람에게 우리가 베풀 수 있고, 그리고 우리 자신이 실족하지 않습니다. 다른 것 없습니다. 재물로 실족해서는 안 됩니다. 재물을 더 가졌다고 더 크게 절망해서는 안 됩니다. 없는 사람은 살아가는데 있는 사람이 왜 그렇게 많이 절망합니까? 있는 사람이 왜 그렇게 많이 나락에 빠져드는 것입니까? 왜 우리나라에 가장 큰 기업을 한 사람이, 그것도 가장 그 재벌가에 가장 그래도 착한 그 후손, 우리 현대 가문에 그 왜 아주 재계에서 저는 잘 모르지만 아주 쇼킹했다 그러잖아요. 현대 가문의 최고 그래도 착한 아들이라고 알려진 사람이 못 견디고, 예, 그렇게 제가 너무 참 극단적인 이야기만 하는 것 같은데, 예, 투신하고 우리가 그 생각을 하면 돼요. 예쁜 옷이, 깨끗한 옷이 내 마음을 상하거든. 그 옷은 없는 게 나아요. 버리는 게 낫다고요. 예. 그냥 편안하게, 예, 어디에나 이렇게 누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렇게 보면 우리가 은혜로라, 은혜로라, 내가 족하다. 예? 내 은혜가 족하다. 막 그렇게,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봐서 그런지 몰라도 이번 주에 제주도를 갔다 오면서 여러 가득한 군상을 봤습니다. 그런데 막 그게 화장품 그 가게에 막 많은 사람들이 북적북적 하더라고요. 그런 생각을 잠시 서서 해보았습니다. 왜 저렇게 화장품을 많이 사야 사는가 사람들은, 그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나쁘지는 않겠죠. 그러나 우리가 재물이 실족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책을 쓰기도 합니다. 제 책꽂이의 책이 저를 실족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 책이 없는 것이 오히려 저에게 더 평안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붙들어야 됩니다. 책도 아니고 옷도 아니고 먹을 것도 아니고 하나님만 붙들어야 항상 평안합니다. 항상 평안해요. 다른 것은 전부 다 하나님 아래에 있고, 하나님을 붙들 때 필요한 것이 귀한 것이지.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야고보서의 귀한 교훈은 여기에 있습니다. 은혜로라, 은혜로라. 그 가운데 우리가 부함을 누리는 착한 부자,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이런 착한 부자들이 되시기를 재물로 가진 거로 더 내 마음이 진정히 부유하게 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되 하루 먹을 것 하루 주고 안식일 전에 이틀 것 주므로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시고 그 재물로 인하여 근심하지도 걱정하지도 않고 그 재물에 의지하지도 않게 하신 하나님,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달라 기도하듯이 하나님 우리에게 날마다 그것을 채워주시고 원컨대 부요하게 하시되 그 부요함으로 더욱 하나님 잘 섬기고 사람을 사랑하는 그러한 부요함이 넘치도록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생업에도 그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오가는 발걸음 또 우리 예배 순서 모든 것 위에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